미희네벌꿀농장입니다. 오늘 떡밥 보충, 물 보충 하고 있습니다. 아직 봉판은 나오지 않고 보니까 이제 오늘 21일째인데 떡밥을 다 먹은 놈은 다 먹었고 안 먹은 놈은 조금 덜 먹었고 한 개 반 준 놈 있고 한 개 준 놈 있고, 근데 분량에 따라서 줬거든요. 여러분 다 먹었네요. 요 2매 2가로 깨웠는지. 아, 이건 이 구조구나. 떼나. 이거 이쪽에다가 헛집을 달아놨네. 헛집을 달았어. 이렇게. 헛집 다는 것이 한번 봐봐야겠습니다. 내가 뒤쪽으로는 먹이가 있어가지고 아직 복판이 형성이 안 돼 있고, 이쪽으로만 이렇게 이쪽도 3분의 2, 한쪽 면에 3분의 2 정도 산란 갔나? 아니, 이 정도 됐네. 2매 2가리로 깨었어도 2매 2가리가 아니고 4매로 깨운 것도 똑같아요. 우리 정리판 쳐놨어도 요짝에도 넘어가고 싹 해놓은 거라 똑같이 산란이 돼 있네. 요건 이제 완전히 먹이장이라 산란 못 해야 돼요. 생균제입니다. 이게 생균제. 이거 물어보시는 양반이 있는데 이게 앞비네, 앞비. 이거 다이소 가면은 한 가게에 1,000원 주면 팔아요. 이렇게 물이 나오고. 뭘로 뚫으냐고 전화가 와서 물어본 사람이 있던데, 앞비입니다. 앞비. 앞비도 하나 뚫고 놓으면은 다 먹습니다. 이것은 한 개 반 줘야겠는데, 이거 한 개 반 다 줬는데 다 먹었는데, 21일째 됐습니다. 아이고, 요건 아직 덜 속였는데.
아유, 이것도 다 먹어버렸네. 옥살산 패준데 이제 딱 뺍니다. 이 옥살산 패드려니까 습도 조절을 하구만요, 여기서. 이렇게 산란했습니다. 자꾸 산란권이 넓어지만요. 저번에 볼 때보다 한번 살짝 끝자기는 봤는데, 그때보다는, 아이고, 요리만 안 했지요. 일로 안 했네요. 이건 산란을 엄청나군요. 지금 나오면서 또 산란 들어가고 하네요. 약간 조금씩 튀쳐 나오네요. 21일 됐으니까 일찍 산란하면 튀쳐 나온 것 같아요. 완전 먹이장입니다. 이게. 양쪽에 여기 다리장이 먹이장이라 아니 산란 안 하고 한 개 반 줘야 돼. 이렇게. 요거 뻗어지 마. 예. 여기도 다 먹었네요. 덮밥.
이거 진작에 해야 되는 날이 그래서 며칠간 계속 추워갖고 못했더니 이게 아주 손해가 막습니다. 지금 떡밥을 안 줘갖고 날이 추워도 출 수가 있어요. 이야, 이야, 이야. 이것은 못했습니다. 먹이장이다. 이 먹이장 가지니까 이거 뭐야? 세상 올릴 때까지는 뭐 먹이 안 줘도 아무 의미 없었습니다. 한 개가 조금 약한 것 같네. 덜 먹었네. 물 먼저 줬어.
이거 봐보세요. 가온 센서. 가온 센서가 가온판 넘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이 온도가 저쪽에 상대방에가 온도계가 있어요. 온도계가 있어가지고 온도가 저쪽 놈이 안 올라간다 했을 때는 야가 가동을 많이 해야 할 거 아닙니까? 말하자면. 그러면은 이것을 조금 덜 자르고, 온도가 저쪽 끝자리에 온도계를 늘었을 때 온도가 많이 올라가잖아요. 많이 올라가면 이걸 많이 잘라. 딱 말하자면 센서가 열이 받기에. 그러면 천천히 작동해야 돼. 빨리 작동이 안 돼. 이게 이것을 조금 내리면은 이것으로 조정을 하는 거야. 가온판. 이게 벌이 작거나 많거나 관계가 없어. 이게 아침 저녁으로 온도 못 맞추면 이걸로 해가지고 맞춰요. 지금 우리는. 이게 보온판으로 저는 썰어서 맞추는데, 저쪽 끝자리가 열이 많이 난다 했을 때는 저짝을 그 은박지를 많이 자르고, 열이 안 난다 했을 때는 은박지를 적게 잘라. 그게 포인트야. 그러면 가동이 많이 돼. 여기 온도는 맞춘 것은 똑같아. 19도나 20도로 맞추니까 저는 항상 스마트 온도계로. 이렇게 대충 때는 22도, 20도, 그러면 19도. 한낮에는 이거 가동이 될 일이 없죠. 온도가 많이 올라가니까. 이거 여기도 산란했고, 여기도 일로 산란했고, 먹었노? 먹자. 이게 이걸 어떻게 하여간 무조건 저짝에다가 온도를 하나 설치를 해야 돼. 상대 저짝 두 개나 세 개 해놓으면 저짝이가 온도가 적게 올라간다 했을 때는 아까 자른 보온판을 많이 자르지 말고 조금만 자르고, 온도가 많이 올라간다 했을 때는 보온판을 많이 잘라. 근데 이 가온판 뒤에다 놨는데 저짝에 온도가 적게 올라갔다 했을 때는 이것을 적게 자르고, 저가 온도가 많이 올라간다면 이것을 많이 잘라. 그러면 빨리 가온판에 열이 받잖아. 이게 이쪽에는 어차피 가온판 이쪽에가 산란하니까 19도나 20도나 맞춰놓으면 그대로 유지가 돼요. 그 대신 식탁 여짝이가 적게 되면 여짝이가 말하자면 가온이 열이 식탁 식잖아요. 그러면 빨리 저가 돌아갈 거 아닙니까? 빨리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저짝에도 온도를 맞춰줘야 할 거 아니에요, 정확히. 그러니까 저짝의 온도계를 보고 요놈으로 조정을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거 몇 번은 이거 보면 몇 장을 가지고 이거 잘라가지고 연습을 해가지고 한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낮에는 온도가 올라가는 게 못 맞춰요. 그러니까 아침 저녁이나 새벽에 일찍 해갖고 맞추는데, 저짝이 온도가 여기는 21, 말하자면 19도로 맞춰놨는데 저짝에는 15도나 16도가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걸 덜 잘라. 덜 자르면 온도가 열이 전달이 되는 것이 덜 와. 그렇기 때문에 온도가 많이, 이 센서가 작동을 많이 하게 만들어. 그러면은 저쪽에 온도가 올라가. 많이 올라가면 조금 더 자르고, 말하자면 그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온판 만든 회사에서도 가르치지도 않고 뭐라고 이러고 저러고 얘기도 안 하고, 지금 제가 두 달간을 지금 연습해 가지고 배운 겁니다. 이거 가온판 설치하는 걸. 사람들은 속도 모르고 이게 가온판은 이거 하는 것을 그게 해갖고 잘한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고 망한 사람도 있고 그러잖아요. 안 한 사람은 안 해버리잖아. 가온판을. 안 된다고. 이게 가온판이 아주 노화가 있어야 하지 절대 못해요, 이거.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또 무슨 순간이냐면 이렇게 덮어놓고 이것이 저짝에 열이 많이 난답니다. 여짝은 19도로 맞춰놨으면 저짝에는 20도, 23도 나잖아요. 24도. 그러면 이거 보온 덮개 하나만 위에다 딱 올려버려요.
이렇게. 그러면은 거의 맞아져. 19도로. 왜 그냥 가온이 동작한 것이 늦게 늦게 식으니까 보온이 돼 있으니까. 근데 이것을 드러내면 요거 19도라도 저가 24도 25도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저짝에가 온도가 높잖아요, 계속. 그러면 이걸 빼, 위에 놈을. 그리고 이것을 하나 덮으면 또 온도가 내려가. 저짝은. 여기는 항상 19도로 맞추면 19도가 되어 있어요. 이 벌통 안에는. 동작을 빨리 하냐 늦게 하냐, 5분 만에 하냐 10분 만에 하냐, 그 차이에서 제가 온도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해요. 뭐 여기 19도 맞춰놨다고 19도 올라간 건 그것은 한계가 없더라고. 말하자면 19도로 맞춰놨으면 19도로만 저짝이 돼야 되는데, 아니 똑같을 수가 없어 절대. 벌 양이 몇 마리만 한 주먹만 더 있어도 온도가 더 많이 올라가고 한 주먹만 작아도 온도가 더 내려가요. 그러니까 서너 개 넣어갖고 이런 식으로 맞춰서 온도를 해요. 저는 저 벌통 끝에가 스마트 온도계가 있어요. 휴대폰으로 볼 수가 있어요. 집에서. 이게 몇 도 늘어진다, 몇 도 올라간다는 걸 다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밤에 와가지고 못 오니까 낮에 아침 일찍 와가지고 이제 이걸로 이렇게 이걸로도 조정을 할 수 있다. 이 보온 덮개로도. 요거 지금 보온 덮개를 이걸 여기까지 이렇게 위에 놈을 안 덮은 이유는 온도가 적게 올라가. 말하자면 저짝이 떨어져. 그리고 요놈을 이렇게 접으면 온도가 저짝이 많이 올라가. 왜? 여기는 찬 공기가 빨리 들어가니까 온도가 빨리 올라가. 그래서 이렇게 조금 접은 거예요. 센스 있는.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리고 나 일해야 되니까. 저도 이것이 휴대폰으로 온도를 내리고 올 수 있는 스마트 온도 조절기입니다. 이것이 말하자면 온도를 내리고 올 수 있는 거. 지금 22도만 벌써 여기 안에 센스 있는 통이 이걸로 인터넷으로 구매했어요. 인터넷에서 구매하는데 한 7만원 정도 좀 구매해요. 그래갖고 와이파이가 있어야 사용합니다. 와이파이 없으면 사용을 못합니다. 이제 일해야 되니까요. 벌은 오늘 많이 나옵니다. 보십시오. 예, 한 줄 했는데 넉 줄 해야 되니까 붙이는 해야겠습니다. 이거 동영상 그만 찍고 미희네 벌꿀농장이었습니다.